토요 묵상 말씀은 마태복음 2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명절 연휴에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토요 성도님들 축복드립니다. 가족들끼리 화목의 역사가 일어나고 특별히 믿지 않는 가정이 있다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동방박사가 아기께 경배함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장 후반부에서는 유대인 중에서 특별히 예수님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죠. 요셉의 의로움에 대해서 나타나고 있고요. 그리스도 예수의 탄생과 맞물려서 또 2장에는 이방인의 그런 섬김과 경배하는 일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어떠한 교훈을 주고 있는지 함께 묵상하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에 있는지 우리는 스스로 질문해야 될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면 1절에도 왕이 나타나고요. 2절에도 왕이 나타납니다. 헤롯 왕 때에, 그리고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느냐. 이 당시 이 모든 땅을 통치하는 왕은 사실은 로마 황제였습니다. 아우구스투스이죠. 처음으로 황제의 칭호를 받은 왕이라고 할 수 있죠. 그 왕의 허락을 받아서 지역의 분봉왕 같은 그런 역할을 감당했던 것이 바로 헤롯 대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BC 37년부터 약 한 4년, AD 4년까지 통치했던 왕이었던 거죠. 근데 이 왕은, 헤롯 왕은 그렇게 왕이 되고 싶었습니다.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고 되려고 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주요 정적들을 무참히 죽이고 짓밟았습니다. 심지어 자기의 두 아들까지 왕의 권세를 노릴 수 있는 자라고 여겨서 죽여버립니다. 아주 잔혹했던 인물이었던 거죠. 본인은 에돔 사람이었는데요. 그렇게 왕의 자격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유대 땅을 통치하면서 왕의 자격이 없음에도 왕이 되려고 했던 사람, 그 헤롯 왕 앞에서 참된 이 유대인의 왕이 나타났다라고 들었을 때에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참 아이러니한 문학적 기법으로 지금 저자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의 왕이 나셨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에 있느냐? 이 질문은 사실은 그런 질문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저희들, 저와 여러분들 앞에서 우리가 도대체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이를 어디에 두고 있느냐? 우리의 중심에 두고 있느냐? 아니면 외부에 두고 있느냐? 저 멀리 마음문 밖에서 예수님이 나를 들어오는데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데 들어오지 못하고 계시고 아예 주인 되지 못하는 부분은 아닌가라고 우리가 다시 질문할 수 있다는 겁니다. 헤롯 왕은 세속의 그런 물질적인 욕심의 그런 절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기득권들을 다 껴안은 채 자신이 주인이 되려고 하는 그러한 삶의 대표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유대인의 왕이라는 것은 그렇습니다. 유대인이라는 것은 한 지역적인 왕이라기보다는 유대인들이 정경이라고 여겼던 성경책 모세오경과 율법에서 소개하고 있고 선지서에서 말하고 있는 그 메시아가, 그 왕 되신 메시아를 어디에 모시고 있는가? 그게 바로 유대인의 왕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참된 왕, 그리스도를 말하는 겁니다. 그 메시아를 어디에 모시고 있느냐?
오늘 첫 번째 질문이 그렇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를 우리의 마음에 모셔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모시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동방이라는 곳은 아나톨레라고 해서 히브리어 아나톨레는 해가 떠오르는 곳입니다. 이단들은 이 동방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한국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또 중국이라고 말하는 신흥 이단도 있습니다. 동방 번개 같은, 또 많은 또 한국 이단이 이 한국이 동방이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있는 거죠. 우리보다 동쪽에 있는 일본도 동방인데 그 이단들이 자의적 해석을 하면서 어떤 말씀을 또 인용합니다. 섬들아 잠잠하라, 이사야서 말씀이 있는데 그런 말씀을 인용해서 동방의 이단을 합리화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동방이라고 하면 명백히 해가 떠오르는 곳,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이스라엘 땅에서 해 떠오르는 곳, 바벨론 지역을 말하는 겁니다. 바벨론에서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찾아왔습니다. 이 박사들은 다니엘서 2장 한 2절쯤에 보면 그런 점성술사들, 천문학을 연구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지금 들어와서 유대인의 왕을 이제 찾아내서 지금 문의하고 있는 거죠. 유대인의 왕이 어디 계시느냐? 오늘 이 질문 앞에 겸허히 내가 정말 내 마음의 중심에 유대인의 왕으로 섬기고 있는지, 예수를 모시고 있는지 묵상하는 오늘 아침이 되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예수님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않으면, 복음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않으면 복음에 무관심해지거나 아니면 대적자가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이 동방 박사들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 했을 때에 헤롯 왕이 놀래서 지금 막 찾아보라고 했습니다. 서기관들과 또 바리새인들, 제사장들이 찾아봤습니다. 찾아봤더니 정확히 알고 있어요. 놀랍게도 미가서 5장 2절 말씀을 보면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실 분은 바로 베들레헴이라고 나타나져 있습니다 라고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정확히 찾아냈던 거죠. 실제로 시편 말씀에도 이렇게 나타나져 있습니다. 시편 132편 5절 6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우리가 그것을 에브라다에 있다함을 들었더니 나무밭에서 찾았도다. 에브라다라는 이 동네가 바로 베들레헴의 옛 지명입니다. 에브라다. 그래서 미가서 5장 2절 말씀에 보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 거죠. 같은 지명입니다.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히 있느니라.
이스라엘을 다스릴 목자, 왕으로 오시지만 섬기는 자로 오실 것이다. 그분은 바로 그 근본이 영원함에 있다. 하나님이라는 말씀인 거죠. 베들레헴에서 나실 거라는 걸 분명히 말합니다. 그런데 이 서기관들과 제사장들은 그 지식이 바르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 나가지 않습니다. 왕이 나셨습니다. 왕이 나셨는데도 지금 찾아보려 하거나 동방박사를 따라서 쫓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냥 있는 그 자리, 헤롯 왕에게 빌붙어서 있는 기득권에 만족하는 그러한 세속적인 종교인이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책을 많이 접하고 있다고 해서 바른 믿음이 심겨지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많은 이단들, 그 교주가 쓴 책들을 따라가긴 하지만 성경책이 없지 않습니다. 어떤 이단들은 개역 한글 성경만 정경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도 성경을 또 이렇게 접하기도 하지만 성경의 텍스트 없이 나가지는 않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절대자 되신 유일하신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알지 못하는 경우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이렇게 복음에 예수님의 참된 왕에 무관심한 자는 결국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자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나중에 보게 되는 것입니다. 헤롯은 또 어떨까요? 헤롯은 복음을 대적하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동방박사에게는 그랬습니다. 어디에서 유대인의 왕이 났는지 나중에 꼭 알려달라. 나도 함께 가서 경배하겠다. 거짓말이죠. 사탄은 거짓의 아비라고 했습니다. 처음부터 거짓말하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창세기 3장 때부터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면서 선악과 나무를 있는 열매를 먹을 때에 너희들이 죽을까 하노라. 하나님은 반드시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죽을까 한다는 묘한 말로 이렇게 가려오는 거죠. 그게 바로 사탄의 전략입니다. 거짓으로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거죠. 헤롯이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또한 예수를 대적하여서 저 왕이라는 부르는 사람들을 결국은 그 왕으로 나신 이를 죽이기 위해서 무고한 2세 이하의 유대인 어린아이를 다 학살해버리는 참혹한 죄악을 저지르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렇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우리가 감탄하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인간적이고 자기밖에 모르는 인류의 허물과 죄악 덩어리 속에서 비집고 들어가셔서 끝내 예수 그리스도의 일들을 감당하시고 우리를 위한 구원의 역사들을 행하셨다는 것을 보면 악한 사탄 마귀의 궤가 어떻게 얼마나 강하다 할지라도 끝내 우리가 승리할 수밖에 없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을 오늘 역사에서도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결단코 예수 그리스도의 왕되심을 무관심하거나 놀라지 않는, 인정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복음을 받아들인 동방박사 편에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동방박사들은 아기 왕께 합당한 경배를 드렸습니다. 동방박사들은 이방인들이었습니다. 이 모세 오경과 율법서와 선지서들을 자주 접한 자들이 아니고 학문으로 접할 가능성이 많고요. 천문학을 연구하다가 별을 보고, 범상치 않은 별을 보고 메시아의 오심을 예견하고 따라왔던 사람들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이 땅에서 일반 은총적으로도 하나님의 알만한 것을 보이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양심으로 저 하늘, 우주 만물을 통해서 제도와 많은 사회 체제 속에서도 하나님의 임재가 깃들여져 있습니다. 그 속에서 예수님을 발견하고 달려왔던 것입니다. 물론 별만 보고 찾아왔어야 되는데 자기의 생각과 경험, 언제든지 우리의 생각과 경험이 우리의 신앙을 가로막을 때가 있습니다. 왕이 태어났다고 하니까 왕궁에 있을 거라고 생각했겠죠. 그래서 헤롯 왕, 유대인의 왕을 적대시할 수 있는 그 헤롯 왕에게 찾아갔습니다. 그게 더 큰일 날 뻔한 거죠, 사실은. 그랬을 때의 별이 가는 방향을 잊어버리고 하마터면 못 찾아갈 뻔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위기를 또 벗어나서 다시금 별을 바라보고 찾아내어서 나아갔을 때에 결국은 별이 멈춘 곳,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역사를 감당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 동방박사들은 그 별이 머물러 있는 자리에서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얼마나 기뻤던지 10절 한번 보십시오. 10절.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제가 성경에서 기뻐하다는 표현을 많이 보는데 이보다 더 기뻐하다는 표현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기뻐하다의 최상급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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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기뻤던지 이방의 그 민족들, 그 박사들이 더 놀라운 기쁨으로 예수님을 만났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것은 큰 기쁨으로 만나야 될 일입니다. 그리고 이 동방 박사들은 11절 보십시오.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렸습니다. 땅에 엎드려서 왕에게 해야 될 합당한 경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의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어머니 마리아와 아기가 함께 있었지만 누구에게 경배하고 있다고 나와 있죠? 아기께 경배했다. 마리아가 아닙니다. 가톨릭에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에게도 경배하는 것이 합당합니다. 아닙니다. 마리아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경배할 대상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아기 예수께 경배할 따름입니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나의 보물합을 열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나의 가장 귀한 것을 드리는 것이죠. 시간과 물질과 나에게 가장 우선되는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황금은 보통은 왕을 상징하는 것이고요. 유향은 보통은 기도, 이렇게 향으로서 올라가는 의미가 있죠. 제사장적인 어떤 요소로서의 최상급을 말하는 선물이 될 수가 있고, 몰약 같은 경우는 보통 이건 십자가에서 이제 장례용품으로만 사용하는 것인데요. 선지자적 관점으로서의 또 선물이라고 보기도 합니다. 하여튼 이 동방박사들은 드릴 수 있는 최상의 예물을 아기 예수께 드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방박사가 이 예수님을 만난 곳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왕궁이 아닙니다. 화려하고 아주 으리으리한 곳이 아니고 마구간 같은 임시 처소였습니다. 근데 그곳에 가서 아기 예수께 합당한 경배를 드린 것이죠. 이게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의 상황과 보이는 환경이 어떠할지라도 그곳이 바로 예수님이라면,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임재하시고 또 우리를 통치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당연히 우리는 그곳이 바로 천국이고 경배할 곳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9장 6절 말씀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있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라. 한 아기가 우리에게 있는데 그분이 바로 기묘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그 아기인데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같은 말씀에 아기와 아버지가 동시에 나타납니다. 그분은 육신으로는 아기지만 신성으로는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과 같은 분이라는 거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아기 예수께 이 동방박사들은 경배를 하고 예배를 드렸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은 이 동방박사와 같은 아기 예수께 합당한 경배를 올려드리는 자입니다. 그리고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를 어디에 모시느냐, 내 마음의 중심에 두느냐.
이 동방박사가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이를 물어봤을 때 그 땅에 헤로드 왕과 신하들과 예루살렘에 큰 소동이 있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큰 혼란과 두려움과 그런 혼란이 있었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은 믿는 사람에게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소동을 주는 사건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소동이 있는 사건이고요. 믿는 사람에게도 내 마음에 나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모시는 사건은 흥분되는 일이고, 그리고 우리에게 아주 충격과 감동과 큰 사랑을 주는 놀라운 사건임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심령에 그리스도 예수로 인한 큰 소동이 있습니까? 아기 예수로 오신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면서 오늘도 그분께 합당한 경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할 때에 계속해서 변함없이 예수 잘 믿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해달라고, 예수 잘 믿는 가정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가정의 구원의 은혜와 건강 회복의 은혜와 그리고 가정 화목의 위로가 넘치도록 다 같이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주께서 우리 모든 하나님 아버지 토요 성도를 위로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온전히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